네, 미니멀웍스 티타늄 커피 드리퍼. 이렇게 딱 여기에 들어갈 만큼 컴팩트한 사이즈고요. 꺼내면 하나, 둘, 셋, 넷, 이런 구성입니다. 이 제품은 미니멀웍스에서 저에게 리뷰를 의뢰를 하셔서 협찬을 해주셨고요. 직접 사용을 몇 번 해보고 소개를 해드리게 됐습니다. 저는 커피를 좋아해요. 백패킹을 가서 아침에 먹는 그 커피 때문에 산을 오르기도 합니다. 그런 저에게 아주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됐고요. 아마 백패킹을 하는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. 좀 귀찮은데 백패킹에서 사실 그 뭐라 그러죠? 카누? <laughs> 스틱에 들어가 있는 커피를 많이 즐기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. 물론 저도 그런 간편한 커피를 주로 사용을 하는 편인데요. 가끔은 좀 더 맛있는, 조금 더 깊은 커피를 원하신다면 이런 제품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아쉬운 부분이라면 따로 필터를 챙겨야 되고 원두를 간 그거를 챙겨야 되는 게 좀 번거롭기는 하지만, 필터야 뭐 여기다가 같이 수납을 해서 넣어가면 되고 원두도 딱 내가 마실 만큼만 챙겨가면 되니까 크게 불편한 부분은 아니었지만 약간 번거로운 부분이 있기는 하겠네요. 근데 이런 커피 드리퍼를 챙겨간다는 것 자체가 나는 불편함을 감수하더라도 좀 더 맛있는 커피를 마시겠다는 생각이기 때문에 저는 이걸 챙겨갈 때는 크게 불편함을 느끼지는 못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좋은 게 뭐냐면요, 마감이 되게 깔끔한 편이에요. 첫 번째는 이런 커피를 내리는 부품들도 마감이 정말 깔끔하고요. 받침이라고 하나요? 이런 받침의 모서리들도 손이 다치거나 하지 않게 라운딩 처리가 잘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 컵입니다. 네, 컵, 티타늄 컵인데요. 더블 월이라서 뜨거운 거를 바로 손에 잡아도 뜨겁지 않은, 그리고 차가운 거는 좀 더 차갑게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아주 마음에 드는 더블 티타늄 컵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 포트 마감도 깔끔한 편인데요. 디테일도 훌륭하고요. 물의 양을 측정을 할 수 있는 눈곱 표시도 있고요. 물을 따르는 부분에 홈을 만들어서 그쪽으로 이런 식으로 따를 수 있게 돼 있고, 손잡이는 접이식 손잡이인데 직접 사용을 해보니까 바람이 불어서 이 손잡이가 달궈지면은 손잡이가 뜨거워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조심을 해야 되겠지만 접이식 손잡이라 수납성은 아주 괜찮았습니다. 그리고 더블 머그 같은 경우에 입이 닿는 부분 있잖아요. 그 부분이 라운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 입에 직접 닿아도 크게 불편함이 없고 괜찮은 느낌을 받게 됐습니다. 기존에 나와 있는 티타늄 제품들이 아주 많아요. 근데 그 많은 제품들 중에서 이런 작은 디테일의 차이가 아, 이거 신경 써서 만들었구나 라는 부분을 느끼게 해주기 때문에 이 제품 저는 아주 잘 만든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마지막으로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이라면 가격적인 부분을 얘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전체 세트에 구성된 가격은 15만 8천 원입니다. 15만 8천 원이라는 가격이 사실 그렇게 쉽게 접근을 할 수 있는 가격은 아니죠. 근데 티타늄 더블 머그 그리고 500ml 포트 요거 두 개를 하나씩만 구매를 한다고 해도 물론 그거보다는 저렴하겠지만 만만치 않은 가격이 들기 때문에 이 정도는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투자할 가치는 있다는 생각이 들게 됐습니다. 포트도 따로 사용할 수 있고요. 물론 500ml라서 좀 작기는 해요. 이걸 사용을 안 하고 티타늄 더블 머그만 사용을 할 수도 있고, 꼭 커피가 아니더라도 내가 원하는 용도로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미니멀웍스에서 이 제품을 좀 소개해달라는 의뢰로 이 제품을 협찬을 받게 됐고요. 제가 직접 사용을 해보고 제 솔직한 소감을 전해드리게 됐습니다. 그럼 이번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